두 분, 네 분이 오신다더니 두 분이.
아, 지금 주차하고.
주차
아, 주차하고 오시는 거예요?
네. 네.
어느 분?
저기 뒤에 주차장 있나요?
네, 뒤쪽으로 와서 하시면 되는데.
아니요.
네.
일단 우미린하고 트루엘하고 이 두 개가 제일 관심이 많은데.
네. 그쵸.
네. <laughs> 네.
지금 이제 오시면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이제 저는 어차피 오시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설명을 자세히는 안 드렸고요.
네.
이제 우미린, 그 다음에 일성 이렇게 두 개가 관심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
이거는 이제 2018년도에 입주했고 우미린은 2019년도에 입주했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 여기는 등기가 2019년 5월에 났어요.
음,
근데 여기는 아직 등기가 아직 안 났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갭 투자하신다고 했잖아.
네.
네네.
근데 이제 여기도 이제 갭 투자도 이제 지금 이제 준공은 났어요.
음.
2월 말일자로 났고, 그다음에 이제 뭐 등기는 한 5월 정도에 난다.
음. 음.
음,
이렇게 지금 얘기는 있어요.
네.
있고 이거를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
음.
우미린을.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금액이 4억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갭 투자 이제 10에서 20% 보셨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만약에 뭐 3억 한 뭐 5천이다.
음. 네.
음,
그렇게 하면 이게 이제 갭 투자 되잖아요. 5천만 원 해서.
네네.
근데 이게 문제가
음.
음,
지금 전세 대출이 안 되고 있어요.
그렇죠. 등기 나야 될 거 아니야.
음,
등기가 나야 돼서.
맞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현재 우미린을 갑자기 이렇게 하려고 한다 하면은 이 갭, 요거 전세자를 맞춰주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지.
음. 음. 그렇죠.
음,
음. 매도인이 좀 이런 조건을 봐주는 매도인이 없을까요? 그러니까 좀 등기 나면 좀 우리가 잔금 치겠다 이런 조건을.
이걸 한다. 그러면 이제 어차피 이거는 이게 명의 이전은 안 되잖아요.
네. 음.
네.
네네네.
명의 이전은 안 했고 이분들도 이제 사정이 있어서
네.
음,
이걸 이제 미리 내놓는 거잖아.
음,
네네네.
그렇다 보니 이거를 맞춰줄 사람은 많지는 않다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요것도 뭐 이렇게 있는 사람도 있죠.
음. 음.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맞춰주면 되니까.
네네.
그 대신에 이제 저희도 이거를 갑자기는 못 맞히니까 시간적 여유를 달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그렇게 맞춰와야 되지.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음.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할 때는
음,
음.
이걸 또 계약을 못 해놔요.
네네.
이게 맞춰진 후에 이게 계약이 동시에 들어가야 돼.
음,
음.
여기에서 이제 계약금 일부가 만약에 뭐 100만 원이 들어온다.
음.
그럼 우리도 여기다 100만 원을 입금하고 이런 식으로.
음.
그래야 손해를 안 보시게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요런 단점이 있어요, 우미린은.
네네. 우미린 그런 단점이 있고.
네, 세대수는 시세는 보통
시세는 어느 정도 해요?
25평.
우미린 25평.
이게 3억 선. 지금 이제 예, 내놓는 금액이 이제 실거래한 거는 좀 차이 나요.
25.
완전 호가네요.
음,
호가가. 근데 지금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필요에 의해서 다 매매를 했긴 했는데 지금은 전세는 25평이 3억이면 한 2억 3천, 3천, 4천 하죠.
음. 전세는 한 어느 정도 해요? 우미린 25평. 2억 3, 4천 하고.
네네네.
34평은요?
그리고 이제 34평, 여기가 이제 요 중간에 28평이 있고 31평이 있고 34평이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응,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같이 설명을 드렸어야 했나요?
네, 네.
아, 괜찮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응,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여기도 이제 여기가
응.
네,
이제 보면 25평이 이쪽 라인에 있고 남향으로 있고 그다음에 28평이 가운데 좀 끼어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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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끼어져 있으니까 가장 그래도 안 좋은 게 그래도 여기.
음, 28평이 가장 좀, 음,
예, 좀 안, 여기 이제 여기 108동 같은 경우는 괜찮긴 하는데 그 중간에 끼어져 있는 거는 좀 이렇게 앞이 가려서 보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요게 나오면 뭐 3억부터 이제 저층은 3억부터 시작을 했는데 3억 뭐 28평이 뭐 3억 5천 선 이렇게 달라고 해요.
음, 음, 음,
3천에서 5천 사이.
음.
그리고 31평도 마찬가지고 거의 가격은 비슷하게 오고 층에 따라서 틀리긴 해요.
이것도 3억에서 3.5억 정도.
네네, 맞아요.
음,
그리고 34평이 지금 4억에서 4억 5천 사이.
4억에서 4억 5천.
예.
음. 전세가는 어떻게 해요?
전세가는 거의 뭐 20% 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는 너무 사람들이 불안하다 할 수 있어.
그러면, 네, 좀 그렇고. 어,
뭐 얼마 없네요, 전세가 그죠?
예.
그러면 한 28평이면 일단 한 2억,
지금 3억 이렇게 나오고 있네.
맞아요.
호가에 지금 나오고는 있네.
그렇죠. 호가는 이렇게 나오긴 하죠.
이 정도 3억 정도 나오고 있네.
예, 예, 맞아요.
이제 많지는 않고.
지금은 어차피 뭐 다 뜨니까.
3억 전, 34평은 3억 3천 정도 지금 호가 나오고.
네. 음, 네, 맞아요.
그래 나오고.
34평이 3억 3천?
3억 3천까지 지금 나오고 있네.
전세가요?
지금 나와 있어.
없어요. 한 개씩밖에 없어.
한 개 있어. 한 개.
한 개, 한 개, 두 개 있네. 3억 한, 아니다.
3억 3천 그거 아까 1년 계약 그거 가능한 걸로 그렇게 나와 있을걸요?
하나 있네.
음,
음,
이렇게 지금 나오네.
3억 3천 요거 요거.
3억 3천.
예, 예, 예.
여기 몇 가가 4억
요거 34평 같은 경우는 4억 5천 선.
4억 5천 선.
예. 4억 5천에서 5억까지 부르긴 하는데 어떻든 간에 이제 그건 동에 따라서 층수에 따라서 틀리긴 하죠.
저렇네. 5,
음,
매물
예. 그래서 여기가 우미린이 물건이 많지는 않아요. 이것 때 등기가 안 나가지고.
음,
왜냐면 어차피 우리가 이제 이거를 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등기가 날 때를 대비해서 얼마 정도 남겨놔야 되잖아, 돈을.
그렇죠.
뭐 그 이 잔금 치르고 그렇게 해도 한 뭐 2천에서 3천은 남겨놓는단 말이에요.
음, 네네네.
그렇게 해서 명의를 이제 갖고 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음. 한 4억대 매물도 있어요. 34평 우미린.
4억대는 없어요.
음, 아, 어, 어, 네.
그러니까 4억 5천 그 정도 가지셔야 돼요. 4억 4천에서 4억 5천 선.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전세 대출이 안 나오고 그러다 보니 이제
그러니까. 음,
음,
이걸 먼저 찾아야 된다는 거지. 사장님이 어떤 게 관심이 있어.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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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심이 있으면은 이 전세자를 먼저 찾아본 다음에 이거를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일성은요?
일성은 지금 이제 요거는 20, 여기도 5평, 28평, 여기 34평 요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음, 음, 음. 네.
근데 매매가는 여기가 4억 선 보시면 돼요.
아,
요거는 3억. 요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3억이고 25평이
예, 예. 25평이 여기가 한 2억, 여기는 한 5천 선.
그래서
그럼 전세는 한 어느 정도 요거도
전세는 제가 얘기했다시피 20% 갭 정도.
음,
예. 왜냐면 요즘에 사람들은 다 보증보험을 들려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차이가 안 나면 보증보험을 못 들으니까.
네, 네, 네. 그러면 뭐 4억에서 20% 갭이면 4, 8, 32, 한 3억 2천.
네, 맞아요.
어. 그렇게 했을 때는 좀 잘 나가는 편이에요?
그럼 일성은 아무튼 전세 대출이 가능하고 우미는 전세 대출이 불가능하고.
일성? 네. 28평은 3억이면 한 3, 8, 24, 2억 4천 정도 잡으면 되겠네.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저렴한 일성트리 34평이 네, 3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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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천에 나온 게 있거든요.
음, 네. 그게 괜찮겠네. 맞죠? 아, 그래요.
전세 2억이 지금 끼어 있는 상태고.
아, 그, 잠,
그래서 보통 예, 예,
그 갭이 너무 많긴 한데, 그치? 그래도.
아,
3억 5천요?
조금 요게 이렇게
음,
전세가 언제 만기지?
22년 22년 8월 만기예요.
음, 음,
좀 길지만
얘가 지금 전세가 3억 3대가 나온다.
음.
지금 뭐 3억 9천 34평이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네.
3억 9천 뭐 4억 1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음, 음, 음. 지금 현재 전세가 얼마 껴져 있다고요?
2억.
2억 껴져 있고, 22년 8월 만기고, 이게 혹시 동이나 호수가, 음,
네. 네, 지금 예, 물어봤고 이제 연락을 준다고 했어요.
아, 네네.
3억 5천.
선호하기는 우미린을 더 선호해요. 일성보다는 조금.
아무래도 세대수가 많죠.
음, 음,
우미린이. 1745세대고 여기 일성은 1100세대니까 아무래도 우미린이 단지가 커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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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근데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네네, 맞아요.
근데 이게 등기가 안 나오는 게,
안 나오면서 이게 지금 이제 주춤주춤 한 거예요.
음, 음,
오르지도 않고.
더샵은 몇 년 차예요?
더샵은 2008년 되신 거예요.
2008년.
네, 지금 다 10년이 넘어서 다시 이제 누가 이제 사게 되면, 매매를 하게 되면 다시 그걸 해야지.
네, 좀 해야 되나?
샤시만 빼고 올수리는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얘는 완전 붙어있네.
더샵은 한 2억 중반 정도?
전세도 없고,
지금
그렇죠. 요새 물건이 없어서 예.
2억 4천. 전세가 아예 없네.
네, 네,
그리고 여기 후평동 포스코 34평이 있는데요.
네.
네,
33평. 근데 여기가 2억 6,500이 있어요.
네,
전세가 지금 현재 1억 8,500이고, 그리고
음,
안 되죠.
요게
전세도 너무
100이 너무.
22년 1월이 만기고요.
보시가 거기서보다.
네,
111동 17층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포스코도
지금 다 이제
매매가도, 그러니까요.
뭐 2억 9천, 3억이 넘게
안, 응. 쓰레기만 들어가는 거 거의.
그러니까요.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최저로
음,
이것도 좀 물량이 좀 많았어.
지금 나온 거예요.
건물 종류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렇게 80% 선에 전세를 맞출 수 있다면 일성하고 우미린이 딱 좋긴 한데 새 아파트니까 맞죠?
그쵸. 왜냐면 새 아파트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전세 구할 때 그냥 뭐 우미린 같은 경우는 안 보고도 하니까 사진 보고 해서.
어, <laughs> 네네, 네,
음,
그리고 아직 하자보수 기간도 남아 있고 올 7월 말이니까.
어, 어, 네네.
음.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딱 투자로는 지금.
네, 네, 딱
맞아.
근데 5월에 등기가 딱, 아,
좋기는. 등기가 나서 만약에 이걸 원활하게 한다 하면은.